어, <laughs> 이거는 뭐지? <laughs> 이거 뭔데? 아니, 여러분 이거 사드릴게요.
보고 싶나요? 그래서 여러분 위해서 이렇게 보여준다, 그죠? 아, 그래도 너무 좋다. 오랜만에 이렇게 여기 또 와보니까 살짝 목, 목 마르긴 목 말라요. 음. 어? 어, 저번 쓰레기통에서 배고파가지고 어, 막 음식 찾고 있었는데 저번에 기억나세요, 여러분? 좀 더 배고프신 것 같은데? 어떻게? 어, 또 사주자고? 오늘도 배고프냐 물어봐? 그래, 많이 받았는데 뭐. How you been? Oh, long time no see. Oh, you're hungry? Are you sure? You okay?
저팔계 아이에이치 님이 별풍선 삼백 개를 선물했습니다.
아, no drink?
샌드위치 사드려라.
아, 어, 돈으로 달라는데요? 어, give me one second. 샌드위치, 아, 먹긴 싫대요. 돈으로 달라는데? 아, 삼백 개, 왜 이렇게 많이 준다? 왜 이렇게 많이 줘요? 돈은 주지 말고. 아, 어떡하지? You sure you're not hungry? I don't have any cash, that's why. Yeah, you just come and get it. Yeah, just get it, yeah. 딴 거 사드시려고 그래. 괜히 배고프시면서. 에, 내가 배고픈 거 딱 봐도 알고만. 아, 드세요, 드세요. 그니까. 근데 얼굴은 안 보여드릴게요. 이 셀프 봐. 그 햄버거랑 음료수 사드릴게요. 그럼 나도 먹어? 어. 아, 근데 허리가 너무 아프신 것 같아. 음. 오케이, 오케이. 아, 끝이야? That's it? 목마를 텐데. You don't want the drink? Get some drink too. He's gonna be thirsty. Yeah, it's right there. Or 어, 당연히 햄버거인데 목마르지. Hey, say hi. <laughs> Long time no see. 음, 아, 그럼 다 배고파가지고 벌써 드시네. 아, do you take credit card? No credit card, right? 아, 난 카드 쓰면 왜 삼백오십 원이 왜 붙는지 모르겠어요. 아, 감사합니다, 진짜로. 어, 설레 누나가 사줬다, 진짜. 아, 진짜 설레 누나. 아, 설레 나 설레. 어, 응? 아, 깐따니? 아, 나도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되는데. 아까 어, 두 공기에다가 그거 먹어가지고. 근데 여러분, 저 진짜 살, 살찌면 어떻게 돼? 나초 먹을까, 여러분? 나초? 아, 맛있게 먹으면 살 안 찐다고? 나초는 싫어, 여러분? 또 고르기가 힘들다.
핫도그는 어때 여러분? 핫도그? 핫도그? 핫도그 어때? 핫도그 먹을까요? 이거 이거 하나 먹으면 됐죠 형님? 그리고 내가 그렇게 요즘에 많이 안 먹어 여러분. 그리고 살도 너무 많이 쪄가지고. 어 뜨거. 아 대신 샐러드 많이. 뭐 집어넣어요 여러분? 토마토. 오케이 토마토. 이거 토마토 맞아요. 토마토. 오케이 토마토. 또 또 뭐 넣어? 딱 다 말해. 어, 아, 전, 다? 아, 전부 하나씩? 어, 할라피뇨? 오케이, 할라피뇨. Let's get it. 어. 할라피뇨. 아, 내 매운 거를 잘 못 먹어가지고. 어, 그리고 싹 다? <laughs> 아, 적당히. 근데 한국에는 이런 게 왜 없지? 어, 요 정도면 됐죠? 여러분, 기분입니다. 양파 내가 별로 안, 안 좋아하는데. 인정? 인정, 오케이. 어, 어느 게 내 거였지? 이게 내 거였죠? 내 게, 이게 내 거였던 것 같아. 어, 어, 왜 머스타드가 왜 물이냐? 나 살찌면 진짜 여러분 책임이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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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보였어? 아니, 아니 소스가 일로 나가. 어떡하지? <laughs> 닦아야 되겠다. 어, 근데 맛있긴 더럽게 맛있겠네. <laughs> 여러분 닦을게요. 아, 제 잘못 아닙니다 여러분. 어, 제 잘못 아니에요. 어, 살짝 서운해요. 아, 또 칠리는 필수라고? 와, 뭐 이렇게 힘드냐 이거 한번 먹는데. 어우 짜겠다. 으. 어, 이, 이 콜라는 뭐지? 어, 이건 처음 보는데? 아, 지로. 어? 이거 먹어볼까? 바닐라 맛? 오렌지 바닐라? 응, 이거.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진짜 어, 이거 왜? 어, 이거 <laughs> 누가 열은 거 같은데 아닌가? 왜 따닥 소리 나야 되는데 따닥 소리 안 냈죠? 어, 봐봐. <laughs> 아니, 누가 열은 거 아니겠지? 아, 그래도 어, 여러분 마시세요. 아, 그러니까 따닥 소리 안 난 거 같은데 원래 따닥 소리 나는데. <laughs> 아, 오늘 왜 이러냐 오늘. 아까 그 까마귀 때문에.
응?
아우 달어. <laughs> 어, 너무 짜고 달고. 어우.
아버지 갖다 드릴까? <laughs> 죄송합니다. 어, 아, 농담이에요, 농담. 어, 아니야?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순댓국밥 형님. 아유, 타코마? 타코마라고? 아, 타코? 아, 타코 아닙니다. 아, 타코 트럭 아니에요, 타코 트럭. 음, <clears throat> 너무 짰네. 타코 먹고 싶다고? <laughs> 아, 그러면 먹여. 어, 진짜 맛있어요. 여기는 알코라는 데인데요. 어, 너무 음식도 맛있는 거 많이 팔고. 어, 근데 다른 사람 왜 찍나? 안 찍었습니다. Hi. Hi.
안녕하세요.
어, 한국 사람이세요?
예.
어, 인사, 형, 아프리카 티비 아세요?
아니, 뭔데요?
이, 어, 트위치 같은 거예요. 한국, 한국, 코리아, 어, 플랫폼.
아,
어, 네. 어, 안녕하세요. 다 한국 사람이세요.
예. 아, 예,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아, 저, 제, 제, 저, 아, 뭐라 그래야죠? 이거 안 힘드세요? 힘드세요? 그 우체국.
저는 안 힘들어요.
아, 네. 힘, 다들 신기하세요.
아, 예.
<laughs>
걷는 걸 좋아하면 안 힘들어요.
아, 걷는 거 좋아하면 안 힘들대요.
예, 한 twelve to sixteen miles a day 걸어요.
어, 어, 잘생기셨대요.
아, 예, 감사합니다.
아, <laughs> 감사합니다.
예.
아, 둘 다 영어를 한국말 못, 더 못한다고?
예. <laughs> Uh, about five years.
어, so how long you been working? Um, Korea. Five years. 어, 오 년 동안 했대요. 오 년 동안. 아, how, how do you like it so far? 얼마 좋아요? You like it?
It's a good job.
어, 그러시구나. 아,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예, 수고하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어, 한국말도 잘하신다. <laughs> 음, 어, 뭐야? 어, 끈적인 거 뭐야? 어, 어, 뭐야 이거? 어, 시커매. 미국 누, 누드비치 있나요? 누드비치는 그거 누드비치는 없는데 그거 누드 온천은 있습니다. 나 예전에 엘에이 타고 열 빈민가 주소였는데 흑인 노숙 살아 저를 총 맞을 뻔했다. <laughs> 어, 진짜 조심하세요. 응? How's it going?
어이씨. 제가 오면 바로 이렇게 빡, 빡. 어? 삼 대 일 바로 이깁니다, 형님들. 저 쫀 거 아니에요. 아, 지랄한다고? 아니에요. 저 갱스터 안 무서워요. 여러분, 어? 아, 웃지마, 웃지마. 진짜 짧다고? 아, 일단 한 입 먹자고. 아예 쫄다리? <laughs> 아, 아무나 물어봤으면서. 안 쫄았어, 안 쫄았어. 아, 도라에몽 펀치? 아니야, 아니야. 아니, 효도르 주먹. 여러분, 제가 어린 친구들한테 쫄 것 같아요? 어, 가서 발 살쪄서 발 안 올라가자. 올라갑니다.